안녕하세요, RoomerKim입니다. 오늘은 심즈를 처음 시작하면서 이것만큼은 받고 가면 좋다는 프로그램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cc템을 많이 다운받으시는데요. 그럴 때 cc템을 함부로 다운받게 되면은 랜섬웨어에 걸릴 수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랜섬웨어에 걸린 적이 있는데 이때 저는 컴퓨터에 뭐 중요한 게 없어서 포맷을 하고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심즈를 다시 깔았을 때 이런 화면이 뜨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포맷을 하면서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지워졌기 때문에 새로 받아야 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렇게 뜨는 건데, 요거는 여기 들어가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웨어에 요거를 또 다운받으시면 되세요. 요러면 심즈가 플레이하는데 어려움 없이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cc템을 이렇게 다운받다가 랜섬웨어에 걸릴 수 있어서 요거, 요 어베스트라는 거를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다음부터는 이제 랜섬웨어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저도 요거를 깔고 나서부터는 랜섬웨어에 걸리지 않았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cc템을 다운받는 방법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속눈썹 리무버를 한번 받아볼 거예요. 보통 심을 처음 시작하면 속눈썹이 굉장히 두꺼워서 부자연스러워요. 그럴 때 이제 속눈썹을 싹 지워주시고 새로운 속눈썹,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다운받으신 후 적용하면 되게 자연스러운 이제 속눈썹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다운로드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에서 이제 압축을 한번 풀어주시는 거예요. 요거 압축 풀기. 저는 이미 풀어놔서 여기 있어요. 요거를 컨트롤 X를 눌러서 이렇게 잘라내기를 한 후에 어디에 들어가냐면 문서 파일에 보면 요게 떠요. 지금 이게 심즈를 받고 나오면 생기는 파일인데 요 파일에 여기를 들어가서 모드 폴더에 요거를 붙여 넣어 주시면 되세요. 컨트롤 브이. 그러면 지금 저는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쓰기 표시가 나오는데 여기에 이렇게 붙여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위 폴더를 저는 지정을 해놨어요. 근데 요런 기본적인 그 파일들, 그 씨씨 파일들은 요 바깥쪽에 다운받는 게 더 오류가 안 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바깥쪽에 붙여 넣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요런 식으로 파일들을 만들어 두시면 조금 더 나중에 찾을 때 편하게 찾을 수 있어요. 지울 때도 편하게 지울 수 있고 내가 뭐 받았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그래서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국어로도 분류할 수도 있기는 한데 그냥 영어로 해놓는 게 조금 더 어, 씨씨템이 잘 그 적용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씨씨템을 어디서 받을 수 있냐면 어, 제일 쉬운 방법이 심올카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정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찾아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받아서 어디서, 어디다 저장하고 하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내리면 여기 다운로드, 여기서 또 다시 쭉 내려서 이렇게 있어요. 요런 링크들이 있는데 요런 거를 클릭, 클릭해서 다운받아 주시면 되세요. 이때 사진을 캡처해서 어떤 머리카락인지 캡처해서 여기 요 파일에 헤어를 모아뒀던 모드 폴더에 헤어를 모아뒀던 요 파일에 캡처를 저장해 놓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된 파일들을 컨트롤 X에서 이렇게 잘라낸 후 다시 요 헤어 파일에 그대로 저장해 두고 여기 이름 바꾸기로 복사, 이 캡처된 사진의 이름을 이렇게 똑같이 바꿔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나중에 게임에 들어갔을 때 시스템이 적용된 것만 확인하면 되, 됩니다. 그러면 이게 잘 받아졌는지 한번 이제 실제 컴퓨터 그 게임의 상에서 잘 받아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럼 게임에서 이 시스템이 잘 받아졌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새 게임. 새 게임을 누르게 되면 심 만들기가 나와요. 여기서 사양합니다.
Wanjini Lure.
이렇게 누르고 아까 받은 머리가 잘 있는지 보기 위해선 모자를 삭제하고 머리카락을 눌러요. 그럼 이렇게 머리카락이 쭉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아까 받은 이 머리 스타일들을 한번 이렇게 적용해 봅니다. 이런 식으로 잘 받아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게임상에서도 씨씨템이 잘 적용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씨씨템이 참 마음에 들고 이 작가께 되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 작가의 화면을 들어가서 페이지에 들어가서 작가가 만든 다른 씨씨템들도 받을 수가 있어요. 계속 보기하면 이런 머리 스타일도 받을 수 있고 또 이런 속눈썹도 받을 수 있고 전체적으로 비슷한 분위기의 심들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니까 저는 이렇게 한 사람 거를 북마크 처리해놓고 계속 계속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러면 계속 계속 비슷한 심들을 만들 수 있어서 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심들의 그 분위기가 맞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이제 작가들은 이렇게 북마크 보시면 요분, 요분 거는 이제 스킨 톤 같은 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후원을 해야지만 되는 게 또 있지만 후원을 하지 않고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이분은 이제 슬라이더 같은 거를 많이 하시는데, 슬라이더가 뭐냐면 cc템 중에는 머리카락이라든지 뭐 의상 같은 이제 직관적인 보이는 형태의 cc템이 있는데, 그런 거 말고도 이제 슬라이더라는 게 있어요. 슬라이더가 어떤 거냐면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없었던, 기존의 이제 심즈에서는 움직일 수 없었던 범위까지 움직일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슬라이더라는 기능이 있는 시스템들이 있어요. 이런 걸 다운받아 주시면 기존에 움직일 수 없었던 거를 움직이면서 이렇게 얼굴을 다듬는 기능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보시면 이렇게 눈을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실, 실제 이제 기본 그 심즈에서는 되지 않는 기능들인데, 이렇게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는 이런 슬라이더 같은 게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다운로드 해서 모드 폴더에 넣게 되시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걸 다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게임에 들어와서 내 예쁜 심을 만드시면 되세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이름도 저장하고, 이렇게 야망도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성격도 지정하고, 내가 받았던 뭐란 시스템도 적용해 보시고, 이런 것도 적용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입술도 저장해 보, 저, 지정해 보시고, 이렇게 만들어서 저장을 하시면 되세요. 그럼 나중에 내가 만든 걸 다시 불러올 수가 있어요. 보시면 제가 만들었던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러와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다음에는 요 카스창이라고 하는데 요 창을 이렇게 다섯 칸으로 보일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게 원래는 기본은 두 칸인데 다섯 칸이 늘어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어요. 카스창은 이렇게 심을 만들 때 뜨는 창인데 원래 기본적으로 심 만들 때 이 뜨는 카스창은 두 칸이에요. 그런데 여기 사진 보시면 네 칸이죠? 근데 이게 또 업데이트가 돼서 다섯 칸으로 만들어져 있는 카스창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쭉쭉쭉 내려보면 여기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 있는데 전 다섯 칸을 이제 다운을 받았어요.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보기가 편해서 전 이걸로 다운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시고요. 요거를 또 어떻게 저장하냐? 다운로드에 여기서 컨트롤 X 누르고 요거를 문서 여기 여기 그리고 모드 요 모드 첫 화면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여기 있어서 지금 이게 덮어쓰기가 되는데 처음 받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면 되, 되세요. 그러면 요게 다섯 칸으로 되는데 지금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확인해 보면 카스창이 기본 두 칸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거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렇게 다섯 칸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이거 만들 때 편하게 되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